대부분 코를 골면서 잠을 자는 사람들은 스스로가 잠을 잘 잔다고 생각해서 수면에 전혀 문제가 없다고 해요. 그래서 대부분은 아내 손에 이끌려서 오시는 경우가 많은데 실제로 문제가 전혀 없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이건 시간당 수면 무호흡이 몇 번 발생했느냐입니다. 이분은 에이에이치아이가 삼십인데요. 한 시간 동안 삼십 번을 숨을 못 쉬거나 아니면 산소를 충분히 받아들이지 못할 만큼 얕게 숨을 쉬었다는 거예요. 수면 무호흡이 오에서 십오가 경도예요. 십오에서 삼십이 중등도, 삼십 이상이 아주 심한 상태예요. 수면 무호흡 수치가 십오 이상이면은 당뇨나 고혈압이 있는 만큼 심혈관계, 뇌혈관계에 좋지 않기 때문에 꼭 치료를 받아야 하는 상태라는 거예요. 요즘 주변에 고혈압, 당뇨가 있는데 치료받지 않는 분이 있나요? 없습니다. 나중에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을 예방하기 위해 꼭 치료를 받죠. 마찬가지로 중등도 이상의 수면 무호흡은 꼭 치료를 받아야 하는 상태예요.